현재 대한민국 근황, 올해 1월에서부터 9월까지 인구 거진 3만 명 자연 감소, 월별 출생아 수 70개월째 감소, 3분기 혼인 4만 4천 건, 3분기 출산율 0.82명, 역대 최저, 전쟁하는 나라보다 심하다고 하네요. 24일 통계청에서 발표한 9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출생아 수가 1년 전보다 3.4%가 감소하고 4분기는 더 최저를 찍을 게 확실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OECD 국가 연령 표준화 자살률입니다. 세계 최고 자살률을 가지고 있으며 하루에 명당 25.7명, 거진 26명씩이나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. 여기서 20대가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. 하루에 12.8%, 10대도 9.4%가 되었다고 합니다. 보이지 않는 희망이 이들을 내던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이렇게 극적으로 내몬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? 정말 답답하기만 하네요. 곧 멸망하는 게 아닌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씁쓸하네요.